자, 트레이드 이 점 영. 자, 또 갑니다. 시세는 트레이드 인기가 식을 때까지 갈 것 같아. 아, 뭐야 이거? 아, 이적시, 아, 죄송합니다. 이거 내 거지? 아, 나 순간 무슨 생각인지 알아? 낚여, 낚인 줄 알았어. 자, 낚인 줄 알았는데 내 거야. <laughs> 아, 멍청하기는. 어, 나 낚인 줄 알았어. 아이씨. 어, 사십억 트레이드 어떻게 됐나요? 아, 이거, 이거는 원래, 어, 피파는 원래, 어, 내가 늘 사행성 게임이라고 얘기했죠. 아, 트레이드 앞으로 계속하는 거죠. 자, 이거 다음엔 칠억 트레이드는 카톡 왔어. 칠억 트레이드. 빠바바. 어, 모드리치 두 개 떴어. 아니구나. 한 개구나. 자, 만덕님 어서오세요. 만덕님 반갑습니다. 자, 늦게 오신 분들은 추천과 즐겨찾기. 자, 추천과 즐겨찾기 부탁드리고요. 자, 트레이드 오늘의 구 차 도전 들어갑니다. 구 차 도전. 어, 트레이드 매일 하는 거예요. 안 없어져. 계속 있는 거야. 자, 구 차 도전 대박이죠. 자, 십오 단계 갈게요. 십오 단계. 어, 이거 빼도 십오 단계일 것 같은데? 어, 빼도 십오 단계. 자, 추천 한번 꼭 좀 부탁드립니다. 추천이 너무 적어서 그래. 자, 추천 한번. 오. 아자르씨가 팔릴 것 같고. 내일 뭐 에스에스 박스인가 주죠. 자, 갑니다. Are you ready? 제발! 자, 보라반짝. 자, 보라반짝. 자, 보라, 오늘 과연 안 될 것 같고. 자, 보라반짝. 일단 하나 나왔어. 자, 밑에서부터 깝시다. 자, 칠천. 아, 나 지금 이거 사억, 사억, 사억 했잖아, 사억. 사억 했는데 호날두는 떠줘야 돼. 최소 포그바는 떠줘야지. 자, 갑니다. 마무리! 아, 아, 너무한다, 너무해. 아, 이게 뭐야. 아씨. 자, 괜찮아, 괜찮아. 한 번 더 갈게, 한 번 더. 아, 아, 넥슨 진짜. 잠깐만. 자, 트레이드 신청 많이 들어왔네. 자, 다시, 다시. 아니, 돈 남았어, 돈 남았어. 부캐라 괜찮아. 어차피 저거 기속이라요. 어, 육 개월째 안 팔리고 있어. 자, 트레이드 이 점 영 두 개 더 들어왔어. 자, 이거에서 돈 번 사람 별로 없어요. 돈 번 사람 별로 없고. 바빠보님 thank you. 자, 십오 단계 칠억짜리랑 십오 단계 하나랑.
자, 이거 빨리 깎게요. 아, 진짜 승질나네. 생각만큼 잘 안 뜨네. 아. 자, 빠르게 갑시다. 자, 십사 단계. 자, 월배 또 나왔어. 아싸비오 월배. 자, 제발. 제발. 자, 일억 삼천, 일억 삼천. 자, 수, 수아레즈는 망이고. 자, 마무리. 아. 자, 계속 갈아봅시다. 자, 계속, 계속 갈아봅시다. 너무한데? 야, 넥스는 역시, 어, 우리를, 어, 실망시키지 않나. 어, 실망시키지 않아. 너무한다, 너무해. 와. 아, 승질나네. 어. 백 개 사갖고, 일단 깐 다음에, 어. 아니, 아니, 비슷하게 나오다가 망해, 거의 망해요. 어, 망하는 거 알고 있어. 자, 우리 몰라서 하는 거 아닙니다. 알면서 하는 거야. 아니, 왜냐면 카드를 받아야 트레이드 한번 더 하니까. 자, 트레이드 계속 하려고 제가 카드로 받은 거예요. 자, 여기서 멈출 수 없잖아. 이거 내 건데. 마무리, 마지막까지 갈아야지. 뭐야, 얘. 진짜 월배 호날두? 아, 어떤 데서? 아, 부럽다. 그거 비싼 거 갈았겠지. 아. 아, 나도 그런 레전드 영상 하나 떴으면 좋겠다. 이제 나올 때가 됐어. 다음에 칠억짜리 갈 거거든요. 칠억짜리. 어, 칠억짜리 갈면은 우리 나올 수 있어. 요거 다음에 칠억. 그 다음에 이억 갈게요. 자, 됐어, 됐어. 여기까지. 당연히 호날두가 비싸죠. 자, 화이팅. 안 되면 말고. 자, 십사 단계네. 자, 아씨. 한 방에 까자. 자, 한 방에. 사천. 오, 일억 칠천, 일억 칠천에 이천. 일억 이천. 야, 이거 한 번 더 갈자. 자, 한 번 더 갈게요. 자, 빠르게 갑시다. 어, 나 생각보다 시즌카 중엔 좋은 거 나왔어. 자, 이 정도면 시즌카 중엔 잘 나온 거고. 자, 한 번 더 마무리 갑니다. 자, 위치로. 아, 망했다. 자, 보라 없어. 자, 보라 없죠. 자, 보라 없어. 초록색은 뭐야? 어디 백 단위가 나오냐?
야, 너무하는 거 어떻게 백 단위가 나와. 이거 너무한다. 아, 넥슨 진짜. 씨. 자, 요거 다섯 개 귀찮다. 다섯 개 갈게요. 잠깐만. 카드 몇 개만 더 까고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갈고 칠억 갑시다. 어, 여기까지 온 게 아, 안타까워, 안타까워. 역시 이게, 어, 돈 먹는 기계구나. 그냥 돈 주는 대로 다 먹네, 그냥. 아. 자, 이 정도면 됐어. 럭키 세븐. 자, 럭키 세븐. 자, 늦게 오신 분들은 추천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추천과 즐겨찾기 부탁드리고요. 어, 백섭은 절대 안 될 것 같아. 자, 갑니다. 마무리! 에이, 망했어. 아, 젠장. 아, 자, 여기까지 하고 칠억 갈러 가, 가겠습니다. 자, 여기까지.